지각이에요. 지각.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련 저는 어제 한 번 냈거든요.
네.
오늘 한 번
그거 그냥 아무 때나 내면 돼요?
저는 로컬 때 냈었어요.
아, 오케이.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생방이었죠. 네. 그래서 그냥 물개박수 쳤을 거예요. 녹화 방송이었.
아, 이런 거 하던데, 이런 거.
짜잔. <laughs> 빨리 미나찐이 왔으면 좋겠다.
나 젤리도 있어.
젤리. 젤리가 왜 거기서 나오냐고요.
코코아 먹을까요?
뚜둥. 물을 어느 정도 넣어야 돼요? 한, 한 이 정도? 전에도 이 정도 넣었는데. 밑에.
엠비씨 경남 아름다운 동행 캠페인. 우리의 노력을 주목해주세요. 능숙함보다
오, 사, 삼, 이, 일, 스타트. 올리는 거야?
<laughs> 유튜브.
어?
유튜브요.
유튜브에?
네.
유튜브 방송하나?
아, 방송은 아니고 브이로그.
그러면,
<laughs>
응? 뭐,
소장용 영상 찍어가지고 올리고 그러는 거래요.
맞아요.
뭐, 작, 뭐, 뭐, 뭐.
아직 하나밖에 없어요.
이강아 씨, 지각하신 소감이 어떻게 되시죠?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강아 씨, 이강아 씨.
근데 제가 다시 태어난다면 연예인이 되고 싶었거든요. 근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저는 간접 체험을 해봤는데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laughs> 한 분이 사라졌어요.
제가 민 거 아닙니다.
아니, 언니 눈을 봤, 눈을 봤는데 아이라인이 그어져 있어서 깜짝 놀랐어.
<laughs> 혼자 연기 잘하거든요. 아, 나 오늘 화장하고 왔다니까. 나 오늘 나오기 위해서.
모자 쓰고 약간.
그녀의 눈을 보세요.
아니, 시력 검사하냐고요?
아니, 이렇게 가까이 오면 어떡하냐고.
눈을 왜 뒤집으시나요?
아, 갑자기 무서워요.
<laughs>
저 오늘 화장했어요.
주둥이들 안녕.
주둥이들 안녕. 앞으로 구독자 천 명이 되면 어떤 공약을 지키실 건가요?
어, 뭘 할까요?
<laughs> 공약을 하나 세워주세요. 큐 앤 에이 받아주세요.
아, 좋아요, 좋아요.
키와 나이, 몸무게 이런 것도 받아주시나요?
당연하죠.
어, 몸무게 제대로 밝히실 의향이 있으신지. <laughs> 우리 혜진이는요, 뒷말을 잘 못해요. 나이가 아무리 많은 언니여도 할 말은 한다고 합니다. 우리 혜진이는요, 매운 걸 잘 못 먹어요. 입술이 지
<laughs> 네, 거기까지.
우리 혜진이는요, 단 것도 좋아해요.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 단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우리 혜진이는요, 요리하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
아닌데요. <laughs>
우리 혜진이는요, 여러 가지 도전하는 걸 좋아해요. 여러 가지 약간 살짝 발가락 정도 담궜다가 <laughs> 다시 포기하고 다른 거에 도전하고 이러는 걸 좋아해요.
맞아요. 맞습니다. 날 너무 잘 알아.
우리 혜진이를 원하시는 전국에 있는 남성분들,
잠깐만.
아, 구애방송이었어?
<laughs> 이런 여성분이 좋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래서 모든 걸 다 폭로해줘.
우리 강지기 언니는요, 해산물을 못 먹고요. 우리 강지기 언니는요, 가끔 팩폭을 오지게 해서 마상을 입게 해요.
어, 맞아.
근데 틀린 말이 아니라서 반박을 못해요.
맞아.
연락 주세요. 댓글 달아주세요. 관심 있으신 분. 바이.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의 콘텐츠는 음, 만담이랍니다.
만담?
저희에게 궁금한 게 있다면 <laughs> 댓글 남겨주세요. 이걸 타이, 어!
오, 언니, 나 언니 옆에 있어야겠다. 하얘 보이구나. 언니, 이거.
나 까맣다니까.
언니 간이 안 좋은 거 아니야?
아니, 나 지금 요즘 살이 빠져서 고민인 친구예요. 정말 짜증나죠?
왜 빠졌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궁금하면 구독자 천 명이 되는 그날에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흥미진진한데 골머리 아파요. <laughs> 그래도 그렇게 어. <laughs> 카메라 주인이 왔어요. <laughs> 네.
뭐 하나요?
궁금하시다면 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뭐 하시는, 뭐
<laughs>
악플은
하시는 건가요?
나나 상처받아 유유.
유유.
적당하다. 이렇게. 여기 앉아. 선생님도 앉으세요.
삐뚤어져 있지 않아요? 수평이?
뭘까?
야, 구독자 천 명 되면 재밌는 거 해주기로 했어.
뭐요? 제가 해야 돼요?
아우,
이름 없어?
뭐요? 카메라요?
어.
없는데요?
이름 하나 지어줘.
지워주세요.
쭉.
아, 쭈? 별로 쭈랑 안 어울려 얘랑.
쭉.
얘는 하얀색이잖아.
화이트.
이제 대충 찍기 시작했다. <laughs> 졸라 졸라 하양이 하양이 화이트 하얘니까 하양이 화이트.
하양이 화이트. 이름 추천받습니다, 여러분.
아, 니는 약간 페북에서 정보를 얻는구나.
어, 배우 같다, 배우.
지금 너무 심각하다 요즘 연예계. 내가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어 경제학자로서.
<laughs> 갑자기 경제학자가
<laughs> 네가 말하는 순간 인지하는 순간 엉망진창 대화하는 거 알지? <laughs> 형사랑 같이 그래서 우리 마주보면서
대단하다. <laughs>
우리
가영씨.
가영아 왜 네가 여기 나오는 거야?
아, 현타오네. 저런 데 있다가 여기 오니까. 많이 달라졌다.
한정
골 때린다, 진짜.
여러분은 파워 일을 보고 계십니다.
아 힘들어.
야, 왜 자꾸 우리를 지금.
얘 맨날 거짓말 쳐 계속. 가영이 예쁘게 안 나오고 있어.
그러니까, 아까도 셀카 찍은 거 봤어요? 그 단톡에.
단톡이 너희들 예쁘게 나오던데? 대충 봐서 그런가?
커튼을 걷어주세요.
갑자기 문이 열리네요.
그대가 어머, 초점이 나갔어요.
그대가 초점 나갔다. 다행이다.
놀랬네.
다행이다.
야 다행이다. 초점 나 <laughs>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라니요.
초점 나갔다.
뭐, 어머. 그녀는 오늘 받지 않았다. 아기 돌프야.
아기 돌프야 돌아와. 출근을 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소감이 어떠십니까?
반갑습니다.
<laughs> 출근하신 소감이 어떠신가요?
저는 피로를 위해 커피를 샀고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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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 텀블러예요
이건 미나 언니지 텀블러고요.
오늘 얼굴이 귀여우시네요.
루돌프.
<laughs> 왜 화장을 안 하고 오신 거죠?
어, 화장을 왜 안 하고 오셨죠?
<laughs>
너무 쑥스럽네요.
이제 왜 안 하고 오셨는지 말씀해서. 어 차가운 바람이 차가운 연기가 너무 많아.
아니 오늘 룩 맞춘 거냐고 둘이.
우리? 아니 나 white and black이야.
뭐야?
그렇네.
아 출근을 축하드립니다.
버터 버터. Black and white.
티비 주전에 라디오 주전에.
아 맞아.
<laughs>
으, 으.
깨?
아, 내가 지금까지 기다리고 있었던 의미가 없어졌어.
그녀가 출근을 했다. 나는 퇴근을 한다. <laughs>
나는 퇴근을 한다. 뭐야?
보자, 보자. 안녕. 안녕. <laughs> 그녀. 어, 오늘 왜 알라딘 안 신고 왔어요?
오늘은 주말이니깐요.
<laughs> 여기가 바로 제 침실입니다. 짜잔. 빰빰. 저희 숙직실 후졌죠? <laughs> 가만 가만. 오늘 저녁을 뭐 먹어야 되나?
삼겹살 김치볶음밥.
네?
삼겹살 김치볶음밥.
삼겹 김치볶음밥이요?
수고하세요.
수고하세요. <laughs> 두둥탁. 안녕. 내일 봐요. 내일 일근 때 봐요.
좀 이따 보고 내일도 봐요.
안녕. <laughs> 바이바이. 안녕. <laughs> 안녕. 조심히 가요. 그녀가 떠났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도 카메라가 등장. <laughs> 인사해주세요. 짜잔.
주혜진 아무튼 출근.
인사해주세요. 잘 가요. 광.
게다가 만기실 백 퍼센트 환급금으로 가전, 여행 상품 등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박원숙도 가입한
저희 점심 먹으러 가요. 오늘도 닭고기가 나오네요. 너무 싫어. 신난 그녀. <laughs> 안녕하세요. 밥하랴 찍으랴 아주 정신이 없네.
찍어줄까요?
아, 아닙니다. 수부. 먹고 샐러드 또 먹어야겠다. 그녀도 한 컷. 얼굴 안 나오죠?
각별히 유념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나는 굉장히 운이 좋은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에요. 내가 그 흉통 때문에
아니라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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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지어 잘 쳐. 그걸 왜 치죠? 진짜 자기 팔 아닌 거
백신 부작용.
마이.
잘해. 잘 당겨주세요.
안녕하세요.
머리 뭐야? 머리 뭐야?
앞머리.
근로는 임시적이고 일시적인 근로에 불과하다며 사용자의 부담을 유인할 수 있을 정도의
아, 이게 옷도 한 장만 내려왔구나.
새로운 일상을 준비해보세요.
요인에 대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단계 평가
저희는 이렇게 오늘 하루도 마무리를 하고 어, 새로운 희망찬 내일을 향해 또 발돋움을 해보겠습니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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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구독과 좋아요 부탁.
아, 구독과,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
그녀 갑니다. 안녕. 안녕. <laughs> 퇴근합니다. 으, 이 지겨운 드라마.
뭐야, 벌써 해졌어. 벌써 해졌어. 이럴 수가, 이럴 수가.
그래요, 잘 가요.
으, 안녕, 인사해요. 안녕, 굿바이.
오늘 전국에 비가 펑펑 내렸고 강원도 일부 지역에는 눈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은 한 시 사 분입니다. 지금 스쿠시를 사러 왔어요. 짜잔.